어, My 비엠더블유를 로그인한 다음에 BMW 아이디 추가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My 비엠더블유를 어, 오픈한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어, QR코드 입력을 누르면 바로 연동이 돼요. 어, 제가 지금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모르는데 아이디 추가하기라고 해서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My BMW 어플을 켜는 거죠. 그러면은 My BMW 어플을 켰을 때 어, 차대 번호를 입력하라는 게 나와요. 차대번호 입력하는 게. 자, 근데 보시면 여기서 음, 누르죠.
BMW 아이디를 이용하면 모든 비엠더블유를 고객님의 비엠더블유로 만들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좌석 위치, 최근 목적지, 라디오 채널 즐겨찾기 또는 무드 조명 색상 등과 같은 개별 설정을 고객님의 BMW 아이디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